4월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장간 흐름에서 시공간 흐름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진술충미에서 저장된 기운을 인사신에서 새로운 기운으로 변화를 주어서 새로운 삼합운동을 출발하기 때문에 이 인사신에는 물질을 만드는 삼합운동의 출발점이 됩니다. 이 진을을 지나는 동안에 중기계수가 신자진 삼합의 마감을 표시하고 진토 속의 생기 얼은 지속적으로 좌우로 확산하면서 목생화로서 수기는 감소하고요, 열이 오르게 여름으로 향합니다. 이 계수는 신자진 삼합운동을 마감하여서 임수의 음질로 이 진토에 저장되었다가 4월에 지장간 이 무토와 무계 합을 하면서 분산 에너지를 증폭합니다. 이 4월에 이 중계에 있는 이 경금은 묘월에 있던 이 을이 땅 밖으로 드러나서 좌우로 막 펼쳐지면서 수기를 감소시키고 화기는 증가해서 새싹 을이 갱꽃으로 바뀝니다. 즉 이 4월의 갱은 을의 물행이 변화한 다른 모습에 불과합니다. 4월의 정기의 병화는요, 인에서 기운이 동하여서 인묘진월을 지나는 동안에 목생화로 기세가 증가하고 4월의 기운이 뚜렷해지고 병화가 이 경금을 키우면서 사유축 삼합운동을 시작합니다. 이 4월에 여기 이 무토는요, 진을에 있는 이 을계의 에너지를 이어받았습니다. 다만 이 진을의 무토와 4월의 무토는 절대로 동일한 기운은 아닙니다. 진을에서 4월로 시간이 흘러서 이 을계의 에너지가 갱병의 에너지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진토에서 수기는 약해지고 화기는 증가되어서 임수는 마감되고 계수는 점차적으로 약해져서 사하에서 꽃피우는데, 그 이유는 육체를 화려하게 꾸며서 짝을 지어서 열매 맺기 위한 것입니다. 이 4월의 지장간에는요, 이 4월의 지장간에는 무갱병이 있어서 무토에서 병화가 이 경금을 꽃피우고 5월부터서 열매를 맺습니다. 이러한 과정으로서 4월의 물상은 극히 화려한 그런 문상으로 나타납니다. 이 진을과 사월 속에서 이 진을과 이 사월 속의 지장간에 있는 이 을경합, 이 을경합을 하는데요. 이는 아직 열매가 생기기 전이기에 인맥을 형성하고 조직을 이렇게 만들고 항후에 미신호를 지날 때에 이 을경합을 해서 열매를 얻기에 준비하는 것이 됩니다. 자, 사하의 특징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사하는 꽃처럼 화려한 기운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과 다양하게 교류를 합니다. 이런 다양한 인간관계로 인연을 만들고 결국 열매 맺고자 짝짓기 하는 본능이 발현되어서 이곳저곳에 씨를 뿌리는 행위를 함으로써 복잡한 애정사가 발생합니다. 만약에 결혼을 했다면은 한쪽으로 내도하고 다른 한쪽으로는 독서 공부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이 사하의 시공간은요, 학업에 열중하기 힘든 어떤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일찍 사회에 진출하여서 사유축 삼합으로 물질을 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4월 태생들은 꽃이 만개한 시절이기 때문에 대부분 피부가 하얗고 고우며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만들고 교류를 하기에 적합한 직업으로는요, 홈쇼핑, 방송, 화장품, 예술, 관광, 홍보, 정보통신 등 이런 쪽에 인연을 합니다. 또한 사하는 이 터전을 벗어나서 꽃을 피우기에 고향에서 발전이 힘들고 타향이나 해외에서 발전을 해야 합니다. 자, 사주예문을 한번 봅시다. 남자 팔자였습니다. 신해생 계사월 을묘일의 무인시 팔자입니다. 자, 이 팔자를 보니까 천간에 을계무 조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을계무 조합이 이러니 마치 봄날에 들판에 뛰노는 그런 행사입니다. 월주 직업궁이 계사로서 꽃피는 계사의 에너지로 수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기에 관광회사에서 관광기획 업무를 맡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하의 특징 중에는요, 인연이 복잡해지므로 구설시비나 시기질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외부에서는 다양한 인간관계는 만들지만 내면은 고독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사의 가장 뚜렷한 특징 중에 또 하나는요, 이혼을 하게 되면은 재혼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사는 사유축 삼합의 출발점으로서 열매를 맺고자 꽃을 피우고 했지만 이 꽃이 시들면 다시는 짝짓기 하기 어렵다는 그런 기운 때문이죠. 자, 사주 예물 한번 봅시다. 남자 팔자입니다. 무자생이고요. 정사월 병신일에 계사시의 팔자였습니다. 자, 정사월에 태어나서 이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면서 사업을 해온 사람입니다. 이 일지 배우자궁에 이 신금이 있는데요. 이 신금이 정사하, 병하, 사하 이렇게 강한 화기들에서 이제 상하고 있죠. 그래서 이 결혼궁이 불미한 팔자인데, 결혼 후에 자식을 낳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냥 별거를 하기 시작해서 결국은 이혼을 했는데요. 이혼을 하고 나서도 재혼을 하지 않고 혼자 독신으로 살았는데, 그것은 이 사하의 특징 그대로 평생 혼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즉 이 사하는 꽃을 피우고 꽃이 시들면 다시는 짝짓기 하기 어려운 어떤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다음 팔자를 한번 볼까요? 여자 팔자였습니다. 계묘생이고요. 계묘생 정사월 신유일에 임진시의 팔자였습니다. 자, 이 팔자는요, 4월에 이 빛이 일간 신유금, 이 일간 이 신금, 이 신유금을 비추니 이 신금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모습이 됨으로써 뛰어난 미모의 여성이고 피부도 하얗고 곱습니다. 이 정사가요, 배우자성이 되는데 이 정화사로서 이렇게 혼잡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일지궁의 유금은 사유합, 진유합 이렇게 합으로 자꾸 끌려가기 때문에 남편은 외도를 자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오랫동안 별거를 하다가 결국 54세 병신년에 이혼을 하고만 팔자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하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